자, 101번 문제.
진짜
무슨 거야?
1, 2번.
101번 맞지?
예.
자, 101번에 1번부터 잠시 한번 보겠어. 집합 X는 ABCD.
네.
아이고. 그 다음에 집합 Y는 1, 2, 3, 4, 5, 6 이렇게 있대.
1, 2, 3.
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는 X에서 Y로 가는 함수야, 맞지? 자, 우리가 얘가 A, B, C, D 이렇게 있어. 그리고 1, 2, 3, 4, 5, 6 이렇게 있단 말이지.
네.
FA, FB, FC, FD를 만족시키는 함수는 조합이야, 조합. 이렇게 되면 조합이야.
네.
<clears throat> 왜 그렇게? 자, A, B, C, D가 대응이 하나씩 될 건데
네. 아무거나 뽑아요.
아무거나 여기서 여섯 개 중에서 4개 딱 뽑으면 순서대로, 작은 순서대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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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이 되잖아.
네.
순서가
그리고 얘들끼리 순서 바뀌는 건 상관 안 하는 거지.
조합이죠, 조합.
그래서 이 6개 중에서 4개를 뽑아버리면 끝나는 거야.
네.
그래서 이렇게 된 문제는 답이 6C 4가 답인 거야.
C 4. 네.
저기 네 개여서요.
응.
이 6개 중에 얘들한테 대응된 4개만 뽑으면 되는 거지.
네.
마음에 드는 거 4개 탁 뽑은 다음에 제일 작은 게 FA, 그 다음에 FB, 그 다음에 FC, 그 다음에 FD인 거야.
한 줄 풀이 알겠다.
그래서 이게 조합이야, 맞지?
네.
이게 조합이야. 자, 근데 이 문제는 일단은 FA, FB, FC, FD 이렇게 자, 먼저 등호를 다 넣었다고 보자.
네.
등호를 다 넣었다고 보는 거는 크기 순서가 있긴 한데 같은 것도 된대. 즉 중복을 허용한다는 거야. 똑같은 게 된단 말이니까.
중복.
그러면 얘는 H야, H.
6H. 네.
중복 조합.
그래서 6개 중에 중복 허용해서 4개 뽑는 게 이 기본 베이스들이야.
C.
됐어?
예.
그러면 이 문제는 FA, 다음 FB, 여기서 등호가 빠지고 FC, FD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전체 등호가 다 있다라고 먼저 생각을 해가지고, 즉 여기서 이 등호를 넣어준 거 없었는데 넣어줬잖아. 이거를 빼주면 되는 거지. 오케이?
같은 걸 보면.
이 상황에서 요 두 개가 같았던 거를 개수를 빼주면 되는 거야.
네.
그러면 문제로 주어진 이게 나오잖아, 맞지?
네.
오케이? 그러면 얘가 6H4라고 일단 구했어.
네.
그러면 여기가 같아지는 경우는 FA 이거 두 개는 같으니까 한 덩어리 이렇게 잘 맞지?
네.
즉 A, B, C, D가 여기서 조합을 일으키지. 즉 6개 중에서 3개만 뽑으면 작은 수대도 만약에 2, 4, 5를 뽑았다 하자.
세 개.
그럼 얘가 2, 얘랑 얘는 똑같이 4, 얘가 5 이렇게 간다는 거지.
우와.
이해됐어? 그러니까 최종적인 답은 6H4에서 아까 있다 했을 때 6H 얼마를 3을 빼가지고 나오는 거라고. 그럼 얘는 9C 얼마? 4가 되나?
네.
맞지?
맞아요.
9C4에서 8C 3을 빼면 되네.
3. 네.
그래서 요거 계산하는 게 일단 답이야. 그 다음 2번까지 같이 하고 2번까지 해보고 또 그 다음 보겠어. 아, 2번 여기 놔둘게 그냥.
네.
자, 2번은 1, 2, 3, 4, 5에서 1, 2, 3, 4, 5, 6, 7이야. 그때 F1 크고 F2 크거나 같고 F3 크거나 같고 F4 크고 F5인 거라고. 그럼 얘는 F1, 자, 다 집어넣어. 요거에서 첫 번째 여기에 등호가 있는 얘 하나 빼주고, 다음 여기에 등호 언제 넣어줬잖아, 맞지?
네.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 있는 4는 F5 되는 거 이거 하나 빼주고
하나 플러스
잠시만.
이 전체에서 얘 빼주고 얘 빼줬어.
두 개 다 플러스.
네.
오케이?
네.
그러면 근데 얘랑 얘에서는 얘는 F1과 F2가 무조건 같다 했지.
네.
근데 여기서도 F4, F5가 같은 경우가 있지.
네.
네.
얘는 F4랑 F5가 무조건 같다 했지.
네.
근데 여기서도 F1과 F2가 동시에 같아지는 경우가 있지.
두 개 빼요.
중복해서 뺐겠네.
예. 더하기.
맞지? 그러면 F1, F2 같고 F3, F4, 그 다음에 F5가 되는 이 경우를 더해줘야 되지.
빼기 1. 아, 더 해야 되는구나. 네.
네.
이걸 1, 이걸 2, 이걸 3, 이걸 4라 하면 1에서 2하고 3을 빼주고 중복으로 했던 4를 한번 더해주는 게 답인 거라고.
어.
그럼 얘는 전체 뭐 1, 2, 3, 4, 5, 6, 7이잖아.
네.
맞지? X가 1, 2, 3, 4, 5였고 다음 y가 1부터 7까지 7개 있으니까 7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5개 7H5 하면 1번이고 얘는 1, 2가 같다 했으니까 하나, 둘, 셋, 4개 7H4 하면 되고 얘도 하나, 둘, 셋 같다 했으니까 7H4가 되겠고 얘는 하나, 둘, 세 덩어리니까 7H3이 되겠네. 요걸 나란히 계산해주면 이 1번, 2번의 답이 일단은 나온단 말이지.
와,
근데 잠깐 한번 볼게.
정말 어떻게 했냐?
자, 우리 1번의 답이 뭐라 했나? 6H4에서 6H3을 뺀 거지.
네.
그러면 계산 얼마야? 9C4에서
83,
8C3 빼면 얼마지?
어, 70이요.
70 나오나? 자, 이거 70 적어놓고 2번 답은 2번 이거에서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더하면 2번 답은 얼마지?
이번 답이.
밑에 뭐 2번 답 얼마고?
126이요.
자, 2번 답 126. 자, 일단 잠시 써놓고요.
네.
1번인 경우만 해도 전체에서 빼야 될 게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간단하게 빼주면 돼.
네.
근데 이 2번 같은 경우에는 빼고 빼고 더하고 생각을 해야 돼. 만약에 조건이 이거보다 더 늘어날 수도 있고, 맞지? 얘를 봤을 때, 자, 이렇게 있으면 나는 반대로 이걸 집어넣는 게 아니고 얘를 지울 거야.
네.
얘를 지울 거야. 그럼 조합이라 했지.
네.
그럼 지우면서 무슨 작업만 하면 되냐면은 A, B, C, D가 있고 1, 2, 3, 4, 5, 6이 있는데 부등호 지운 개수만큼 공역을 늘릴 거야.
네. 어, 그냥
등호 두 개 지웠잖아. 그래서 공역을 두 개 늘릴 거야.
아무거나 쓴 거예요, 그냥.
6 다음에 7, 8이지.
아, 그렇습니다. 아, 아.
그냥 공역 자체를 두 개를 늘리는 거라고.
네.
오케이? 얘 정답은 8C4가 정답.
진짜요?
띠용.
뭐지, 진짜.
아, 이렇게 열심히 풀었는데 이 풀이 쓴 게 아깝지만,
아, 아. 뭐?
자, 부등호 두 개 지울 거야. 두 개 지웠지? 아, 부등호, 등호 두 개 지웠지?
네.
그러면 공역이 두 개 늘어나지? 얘 정답은 9C5가 정답이야.
저게 126이에요.
9C5는 9C4가 되지? 9, 8, 7, 6, 4, 3, 2, 4, 2, 8, 3, 2, 6, 7, 2, 14 곱하기 9니까 얼마? 126. 두둥.
진짜 한 문장이.
이건 한 줄이 아니고 한 글자 풀이가 되겠네, 맞지?
한 음절.
한 글자 풀이가 되겠네. 8C4 한번 해볼까? 8, 7, 6, 5, 4, 3, 2, 4, 2, 8, 3, 2, 6, 7, 5, 3, 70.
4, 3, 1. 어, 네.
뭐 때문에 그런 거 한번 볼까?
네.
뭐 때문에 그런 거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까?
너무 자는 거 아니야? 어?
동현아, 딴짓 하지 말고 보고 있어라. <laughs>
아, 지우개 부러졌다.
저 앞에 나와서 동현한테 뭐 얘기 좀 할래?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근데 여기 안 보이는데? 아니.
자, 뭐 때문에 그런지, 뭐 때문에 그런지 원리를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자.
네.
원래 이렇게가 있었단 말이지. 맞지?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중복을 허용을 했단 말이야. 근데 요게 지워진다는 말은 중복을 허용 안 하는 거야.
네.
그래서 있는 거를 하나 지울 때마다 원래는 이 두 개 숫자가 똑같았다고 생각을 해. 자, 원래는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애였어.
아, A, B가. 네.
원래는 똑같았는데 하나 지우면 무조건 크기 순서가 있어야 되니까 적어도 한 칸은 떨어져야 되지, 얘들이.
음.
아.
맞지? 그러니까 자, FA, FB, FC, FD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크기 순서로 내가 대응을 시켰을 때, 자, 7까지 일단 놔두고, 아, 6, 7, 8까지 일단 놔두고 이렇게 생각해봐. 얘가 8에 대응됐어. 오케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는 뭐 한 5에 대응됐다 하자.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뭐 3에 대응되고 요거는 1 대응됐다 할게.
3, 1.
그러면 등호를 하나 넣어줬다라는 거는 원래 한 칸, 한 개, 등호가 없어서 한 개를 밀었던 거야, 그냥.
네.
있던 등호를 지웠으니까. 원래는 6으로 똑같다라고 봐야 되는데 있던 등호를 지웠으니까 야, 우리는 똑같으면 안 된다. 너 한 칸만 뒤로 가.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얘가 7로 가버렸던 거지, 일단은.
네.
알겠어? 그러니까 없던 공역이 하나 늘어났잖아. 근데 이쪽 입장에, 여기 입장에서도 원래 등호가 있어. <clears throat> 맞지? FA랑 FB는 같은 숫자에 있었다 치자. 됐나? 근데 등호를 지우면서 같으면 안 되니까 A 입장에서는 이 B 보고 너 한 칸 뒤로 가 이렇게 얘기한 거야. 우리 둘이 같으면 안 되니까 한 칸 뒤로 간 거야. 근데 B는 나만 뒤로 갈 수 있나?
또 뒤로.
뒤에 애들이 다 뒤로 한 칸씩 가야 되잖아, 맞지?
네.
그 숫자가 한 칸씩 다 밀린 거야.
음.
그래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숫자가 공역의 최대값이 두 칸 밀린 게 되는 거지.
두 개 더 써요.
그래서 두 개 더 쓰는 거야. 등호 지운 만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1, 3, 5, 8 이렇게 됐다는 거는 사실 여기 등호가 하나 들어가면서 얘는 8이 아니고 7이 될 수 있었던 애고, 여기 등호가 하나 더 들어가면서 얘들은 1, 2 하나씩 땡기는 거야.
9, 아, 7, 4,
4, 6 이렇게 해결되는 거야.
6.
그럼 무조건 6 안에서 다 해결이 되고 이 등호 다 적용이 되니까.
아, 네.
이해됐나? 이것 때문에 이런 문제는 이렇게 등호를 지우면서 지운 개수만큼 공역을 늘려주고 그냥 combination을 풀면 돼.
2. 5.